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가계부채 관련 대책이 나온 이후에 사람들 심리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돈 구할 길이 없으니까 지금 불안해하는 모습이 역력한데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죠. 채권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불의 고리가 생겼죠. 인플레, 강달러, 금융 불균형 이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금리는 계속 올라가는 악순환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올라가면 예금금리가 올라가고 조달 비용이 상승을 하니까 시장금리도 올라가고 그러면 대출금리도 또 올라가는 금리의 불의 고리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죠. 앞으로 몇 번 더 올릴지 아직 알 수 없다고 얘기하지만 계속 올릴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기사에서 불의 고리 표현을 썼는데 불의 고리 다 알고 계시죠? 환태평양 조산대를 칭하는 말입니다. 태평양 연안을 따라서 활화산이 원모양으로 분포되어 있어서 불의 고리라는 이름이 붙어 있죠. 약한 지반 어느 한쪽이 터지면 줄줄이 터질 수 있는 게 바로 불의 고리인데 제가 이거 먼저 썼어요. 2년 전에 얘기했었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부동산 대출 터지면 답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년 전부터 얘기해온 대출의 불의 고리, 가계부채 같은 경우 대출이 줄줄이 엮여있기 때문에 약한 고리 한 곳이 끊어지면 줄줄이 터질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매우 경계해야 하고 그 시기가 머지 않았다고 경고를 꾸준히 해왔는데 드디어 그 시기가 왔습니다. 지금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가계부채 1800조가 넘었죠. 1200조대일 때도 이거 우리나라 경제 규모상 너무 크다고 곧 터진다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여지껏 저금리 기조를 타고 계속 늘어나면서 1800조에 이르게 됐어요. 1800조 가계부채를 구성하고 있는 거 주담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용대출로 땡겨 쓴 거, 그리고 전세대출로 땡겨 쓴 것까지 포함해서 1800조가 되는데 지금 심각하다고 얘기하는 가계부채 이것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가계가 부담하고 있는 부채는 또 있죠. 전세보증금 이것도 빚이죠. 전세보증금 700조와 자영업자 대출 832조까지 포함하면 3000조가 넘는 규모의 가계부채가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다 연결되어 있어요. 전세 사는 사람들 집주인한테 전세보증금 빌려줘 있고 집주인은 그 집을 마련할 때 신용대출도 땡기고 또 기존에 갖고 있던 부동산을 담보로 땡기고 해서 집을 샀죠. 그리고 또 여력이 있으면 집 담보로 사업도 하고 또 상가도 사고 이 모든 대출이 줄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영업자 대출 부분을 가계부채 문제로 보는 이유, 우리나라 국민들 5명 중 1명이 자영업자죠. 그들이 사업할 때 갖고 있는 부동산 담보에서 대출 받아서 사업자금 마련하고 이게 통상적이기 때문에 자영업자 대출도 가계부채 범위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모든 대출이 줄줄이 엮여 있어요. 1800조가 된 가계부채 더 이상 미뤄둘 수 없기 때문에 지금 DSR 규제 조기 도입하고 더 돈 안 빌려준다고 은행 대출 중단되고 뭐 난리가 났죠. 걷잡을 수 없이 가계부채가 늘어난 이후 사람들이 빚내서 집 사느라 이렇게 됐습니다. 주담대가 가장 크고 주담대로 부족한 부분은 신용대출 받고 또 전세대출 받고 이런 대출을 끌어쓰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폭증을 했어요. 여기에 아까 전세보증금도 있다고 했죠. 우리나라에서만 유지되고 있는 게 바로 전세제도입니다. 월세를 내는 것보다 훨씬 비용 부담이 적기 때문에 사람들은 전세를 택하고 집을 사는 사람들은 집값이 더 오를 걸 기대해서 전세보증금을 이용한 레버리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도가 유지되고 있는데, 전세보증금 바로 무이자 대여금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700조에 달합니다. 전세 대출이 130조 정도 되니까 나머지 금액만큼은 개인이 개인에게 빌린 사금용으로 존재하는 빚이에요. 여기에 자영업자 대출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올 3월 기준에서 831조가 넘어섰죠. 가계기업대출 합친 거에 거의 30%에 육박합니다. 이렇게 늘어난 거 2016년 말보다 70% 이상 늘어난 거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20% 가까이 증가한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르게 증가하면서 규모와 속도 면에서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가계빚도 빨리 늘었다고 하는데 폭탄이 된 가계부채보다 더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 게 바로 자영업자 대출입니다. 근데 자영업자 대출, 이것도 사람들이 빚내서 부동산 사느라 많이 늘어났어요. 자영업자 비율 중에 부동산 임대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나게 높죠. 빚내서 집 사라 할 때 40% 넘어섰는데 문정부 이후에 부동산 투자 붐으로 50%가 넘게 부동산 임대업으로 자영업자가 됐습니다. 부동산 임대 자영업자가 급증을 했어요. 그들을 중심으로 대출도 급증을 했죠. 가계대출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자영업자 대출, 이 중에 상당 비중이 부동산 대출입니다. 자영업자 대출의 40% 이상이 부동산 대출이죠. 부동산 임대업 하려고 빌린 사람도 있고 사업하려고 빌린 사람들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자영업자들 빚내서 버티고 있습니다. 부동산업 관련 대출이 근데 역대 최고죠. 상업용 부동산 투자하느라고 많이 늘어났어요. 가게한테 대출해줄 때 부동산 대출에 규제가 좀 들어가니까 사업자 등록해서 돈을 많이 땡겨갔어요. 이걸로 부동산 사면 돈 번다고 이렇게 투자한 사람들이 늘었고 그 빚이 역대 최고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1800조 가계부채 GDP 대비해서 100%가 넘어가는 수준이고, 그래서 우리 소득 규모 대비해서 감당하기 힘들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부채가 이렇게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전세금 받아서 갭 투자한 사람들 전세보증금 돌려줘야 되는데 이것도 내줘야 되는 빚이죠. 무늬만 자영업자로 임대업 등 사업자 등록해가지고 부동산 투자하려고 빌려 쓴 빚도 산더미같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때문에 실제 사업하려고 빚낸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그 빚이 지금 잔뜩 쌓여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 힘들다고 하니까 이 대출에 대해서는 손대지 못하고 있죠. 그냥 두고 있는 상황인데 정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치해 놓은 부동산 관련 대출 부분들이 결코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도 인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출 만기 연장해주고 유예해주고 하면서 지금 넘겨놓은 부실 폭탄이 200조가 넘어가죠. 역대급 위기 때문에 이례적인 조치를 취해서 만기 연장해주고 이자 원금 상환 유예해주면서 이러한 조치로 버티고 있는 부실 폭탄이 222조입니다. 실수요자 보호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 집단대출은 DSR 적용하지 않고 있고 자영업자에 관련된 사업자 대출도 DSR 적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득을 고려하지 않고 빚을 계속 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미 내준 빚들의 무게 때문에 더 이상 빚내줄 수 없는 상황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차차 규제의 상황으로 들어갈 거고, 그렇게 되면 지금 대출 막힌 사람들 당황하는 것처럼 이러한 사람들도 곤경에 처하게 되죠. 부동산에 빌려준 돈 회수하려면 이 사람들이 갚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 벌어서 갚을 수 있는 능력을 본 게 아니라 자산가격 오르면 갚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빌려줘 왔습니다. 이미 벌어서 갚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 부동산 값이에요. 근데 그들한테도 이제 소득을 따지는 상황이 곧 옵니다. 오피스텔 비주택에 대한 대출도 이제 차주별 DSR이 도입이 되는데 아직 사업자 대출 부분은 안 막혀 있죠. 이 부분은 가계부채 통계에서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구멍이 있는데 그래서 이거 활용해서 투자하려는 사람들 아직도 있죠. 그리고 또 이걸 언론은 부추기고 있습니다. 주담대 받으려면 사업자 등록하라고 얘기하면서 팁을 알려주고 있죠. 사업자 때는 가계대출 총량에 적용이 안 되고 DSR 적용 안 되니까 허위로 사업자 등록해서 대출받으면 된다고 이러한 방법을 커뮤니티에서 공유하고 있다는 교묘하게 광고해주고 있어요. 얽히고 설켜있는 대출 문제, 결국 갚을 능력이 안 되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대출의 불의 고리에 지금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다 얽히고 설켜 있어요.
한 예를 들어보면 그런 사람들 이제 점점 더 버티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 아는 분이 상담한 내용인데 문정동 법조타운 근처에 상가를 얻는 걸 상담을 했습니다. 모든 부동산 광고가 똑같아요. 그 지역에 호재가 있고 그 호재로 부동산 값은 오르니까 이거 지금 사면 꼬박꼬박 수익을 챙길 수 있고 또 나중에 팔면서 차익을 챙길 수 있다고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분양가보다 훨씬 더 주고 상가를 구매를 했어요. 1층 상가를 7억 주고 매매를 했는데 5천에 300만 원 정도 기대하면서 매입을 했죠. 이거 사면서 세금도 내야 되고 또 돈이 그만큼 없으니까 대출을 받았습니다. 근저당이 5억 2천 정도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한 4억 정도 대출을 받은 거죠. 그래도 5천에 300 정도 받으면 이자 내고 또 수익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덜컥 샀는데 4년 넘게 공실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임대료 수준은 3천에 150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절반 가까이 임대료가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이걸 임대를 하는데 이거 갖고 있는 분은 4년간 관리비 내고 이자 비용 감당하면서 계속 손해를 보고 있었죠. 근데 이제 150에라도 세를 놓으면 관리비는 안 낼 수 있겠지만 그 금액에서 멈춥니다. 상가 같은 경우는 10년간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다 보니까 받을 수 있는 임대료는 이제 고정이 돼요. 임대료를 받아도 빌린 돈에 대한 이자를 충당하기 어렵죠. 이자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부동산 하나 잘못 샀다가 자기 돈을 계속 꼬라 박아야 되는 게 지금 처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현실입니다. 최근에 제가 감정평가 법인으로 이직을 했는데 이제 은행에서 담보평가 관련해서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평가 금액이 얼마가 나올지 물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RTI 때문에 임대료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높게 산정해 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고 있어요. RTI 계산해가지고 임대료로 일정 부분이 충당이 안 되면 원금의 10%라도 상환하게 해야 되는 은행 규정 때문에 비어있는 경우에 예상 임대료를 좀 높여달라고 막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지금 대출을 쓰고 있는 사람들 원금 상환하라 그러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이런 요청을 하는 거죠. 원금 상환할 능력이 안 되니까 원금 상환 안 할 수 있도록 최대한 금액을 뽑아달라고 이러한 얘기들을 하는 게 실제의 상황입니다. 워낙 많이 돈을 빌려갖고 실제로 소득으로는 그 돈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게 현실이죠. 그렇게 빌려간 빚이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돈을 빌려줄래야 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미 빌려간 거에 대한 부담은 계속 커지고 있어요.
국채 금리 오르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기준금리 겨우 0.25 올라갔다고 돈 빌린 사람들 버틸만 하다고 지금이라도 집 사라고 외치는 유튜버들은 코웃음 치고 있죠. 근데 시중에서 돈 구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국채가 올라가는 이유, 돈 구하는 비용이 그만큼 비싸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특히 최근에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긴축으로 접어들고 있고 인플레가 심해지고 있고 신흥국에 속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 빨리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동안 저한테 댓글 달면서 금리 찔끔밖에 안 올리고 이런 걸로 집값 떨어질 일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있었는데 0.25에서 0.5 티도 안 난다고 얘기했죠. 근데 지금 웬만한 금리 5% 이상 올라가고 있죠. 시중에 돈이 넘쳐난다고 돈이 휴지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셨던 분들 돈 구하기가 쉽지 않죠. 그 현실로 느끼고 계시죠. 돈 빌리기가 이렇게 어렵고 실제 체감하는 금리는 수직 상승 중입니다. 근데 여기저기서 빌려간 돈 일부라도 갚으라는 얘기가 솔솔 들려오고 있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다른 사람이 비싸게 사줘야 되는데 비싸게 사줄 사람도 없습니다. 버틸 힘과 체력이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 왔어요. 대출의 불의 고리, 가장 약한 고리에서 가장 먼저 터집니다. 이제 터질 시점이 왔어요. 제가 2년 전부터 얘기해 왔던 건데 제가 너무 빨리 얘기한 게 아니라 상황이 그랬죠. 근데 이제 미룰 만큼 미루다가 더 심각하게 터질 상황이 이제 왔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말이 좀 빨랐는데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